안녕하세요. 화장품 박종대 애널리스트가 쓴 책에 나온 마지막 기업 에스엠씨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장품 유리 용기 제조를 업으로 하는 업체고요. 시총은 1,500억 되고 PER는 25년 기준으로 이게 지금 증권사마다 지금 예측이 틀려가지고 이게 회사가 작아서 아직까지 많은 증권사들이 다루는 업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자료가 많지가 않은데, 그리고 지금 편차가 너무 커요. 그래서 올해 기준으로 키움은 PER가 56인데 에스케이증권은 20이에요. 적정PER는 20으로 보고 있고요. 저는 매출은 23년도에 374억이었는데 올해 600억, 700억 정도 예상이 되고요. 순이익이 27억 원이었는데 60억 또는 100억 예상이 되고요. 매출 증가 추세가 빠르죠. 영업이익 증가도 빠르고 순이익도 증가하고, 근데 편차가 너무 커요. 지금 예상 편차가 증권사별로. OPM 계속 좋아지고 있고, 에스케이증권이 예측이 맞다면 주가가 상당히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알 수가 없죠. 저희들 입장에서는 부채 비율이 예전에는 엄청 높았는데 지금은 많이 떨어졌고, 이게 상장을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네요. 증자를 한 건지 그건 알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근데 현재 생산 캐파가 2천억까지 되어 있대요. 그래서 수요만 받쳐주면 그냥 매출 증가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겠네요. 이 펌텍코리아가 작년 1월달 이후로 3배 올랐잖아요. 그래서 제2의 펌텍코리아가 될 수도 있다. 될 수도 있다예요. 된다는 거 아니고. 그리고 외국 다국적 기업 1등한 회사죠. 로레알, 더파운스, 에이피알, 요즘 잘 나가는 에이피알, 달바글로벌 등으로 꾸준히 물량이 증가하고 있다.
그 고급화를 경쟁이 심하면서 고급화를 추진을 하면서 유리용기를 사용하려는 업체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엔 많이 안 했었는데 유리용기를 써야 되겠다는 수요가 늘고 있어서 지금 매출이 그에 따라서 증가하고 있고, 3년 후 예상 수익률, 얘는 자료가 많지 않아 가지고 우선 여기 증가율부터 적어야 되겠네요. 매출은 15%, 키움증권은 15%, 올해 매출이에요. 에스케이증권은 올해 매출인데 34% 증가. <laughs> 차이가 너무 크네. 영업이익은 35% 증가 보는데 에스케이증권은 128% 보고 있어요. 심하다. 에스케이증권이 맞다면 주가가 엄청 올라갈 것 같은데 그건 알 수가 없죠. 모르겠고. 3년 후 어떻게 될 것이냐. 자료가 많지 않아 가지고 최소 50은 되겠죠. 최소 50은 될 것 같은데 지금 영업이익이 매출이 증가하는 걸 봐서는 50%까지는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냥 50이냐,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도 있다 이거죠. 폭발적, 그건 알 수가 없어. 근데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거 그건 알 수가 없다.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박종대 의원이 말씀하신 책에서 말씀하신 화장품 한국 1등입니다 라는 책에서 말씀하신 5개 기업에 대해서 가장 좋다고 말씀하신 거로 제가 이해를 한 5개 업체에 대해서 마지막 에스엠씨지를 마지막으로 업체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